이야, 이거 끝장나네 진짜.
작살나지?
어이, 비주얼이.
작살난다.
안녕하세요. 법무법인대한중앙 김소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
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린 의뢰인이 승소를 해서 승소한 의뢰인이 한턱 쏘겠다 하셔가지고 뭐 먹고 싶냐 물어보길래 저는 대신 위스키를 먹고 싶었는데 또 대표님이 굴을 좋아하신대요.
<laughs>
전 굴을 못 먹는데 <laughs> 굴을 먹으러 왔습니다.
저는 겨울하면 항상 석화찜을 먹고 싶어요. 마침 또 저희 의뢰인께서 이렇게 좋은 곳에 데려와 주셔서 공덕역 찌마기입니다.
네.
석화찜집 중에서는 제일 깨끗해요. 엄청 깨끗합니다.
진짜 놀랬던 게 제가 또 굴을 못 먹으니까 사이드 메뉴가 있는지 봤는데 진짜 굴밖에 없어요.
<laughs> 여기 딴 거 없어요. 그냥 가리비 추가해서 먹으면 되는데 한번 까먹어 볼까요? 왼손에 이거 끼고 그 다음에 이거 끼고. 큰 게 좋아요. 우리 선생님 한 잔 받으시고 축하드립니다.
저희의 승소를 위하여.
위하여. 큰 게 맛있어요. 잡아서 딱 돌리면은 쫙 열리죠.
이야.
큰 게 맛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쫙.
저는 부산 사람이라서 다들 막 제가 해산물을 잘 먹을 줄 아는데 저는 회랑 멍게, 굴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친구가 한 번은 야, 니는 싱싱한 걸 못 먹어서 그렇다. 통영에 가자. 통영에 여행을 갔습니다. 여행을 가서 그 통영 앞바다에 파는 해녀가 준 굴을 먹었어요. 절대 안 비릴 거라고. <laughs> 먹자마자 토했습니다. <laughs> 먹자마자 와 너무. 근데 이렇게 대접하는 거는 김영란법에 안 걸립니까?
저희는 공무원도 아니고 공공기관도 아니고 선생도 아니라서 아무 상관없고, 저는 의뢰인들이 뭐 사주면은 잘 먹습니다.
아하.
아주. <laughs>
저 승소를 참 축하하는 자리에 또 맛있는 걸 먹으러 와서 기분이 좋네요.
자, 한잔 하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먹죠.
네.
예.